얘를 양치하면 그 다음에
아주 오래됐어요.
아니 여기 있다는 자체가 이게 웃긴.
그렇게 아쉬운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근데 기계가 다르잖아. 근데 기계가 다르잖아.
하지?
만들었지.
마지막 호텔에 도착. 이 아이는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버지랑 나랑 개 봤어.
잘했어. 개를 찾고 있었던 모양이에요.
엄마 봐봐. 엄마.
안녕.
봐봐, 집. 봐봐. 엄마.
오빠 여기 보여드리면 좋지. 좋아. 열망.
했는데 여기.
두 군데 있어요.
복잡하지 않고. 또 찾는 게 어려워. 지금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해서.
응, 응.
애들
온센 있고요. 여기서 만나요.
나오니까 온센을 해서. 아이고, 아이고. 하나가 안 된다고?
엄마는요?
우와, 진짜 최고의 방이다.
전화도 안 돼. 전화도 안 왔는데 여기 와이파이 해야 돼?
우와. 이야, 여기 어마어마한 방을.
엄마 저기 인형 좀 봐.
이거 많이 먹었어? 배고파서?
우와.
오케이, 연결됐다.
야, 여기 진짜 멋진 방이다.
됐다, 됐다. 충전 좀 해야 되겠다. 연결됐다.
와.
봐봐. 봐봐. 내가 아까 이거 먹었어. 봐봐.
웃겨.
엄마.
물이 나와. 조심해.
물.
응, 그 애기도 조심해. 너 애기.
미끄러우니까 가지 마. 얘가 얘를 잡아먹으려고 그런 거야. 이제 나온다, 이제.
아니, 꼭, 아니, 걔가 얘가 잡은.
나오잖아. 나오잖아.
오, 오, 오.
두 개 다 나오려고. 할머니, 놔봐요.
얘 둘이서 이제 싸우겠다. 유인, 유인.
저쪽이야.
어, 엄마 집까. 어머, 허니, 허니. 사와라 나이. 어,
엄마가 다 깨진 것 같아.
응. 아니.
아니, 다 깨. 이게 뭐예요?
맞았어 지금.
나.
아니, 이건 못 꺼냈어.
너애는요?
난 이거, 난 이거, 난 이거.
아니.
야, 난 이거, 야,
음.
먹어.
음. これうまいですか？
그만큼 자리.
치.
커피잔은 고르라고.
짠. 젓가락, 젓가락, 젓가락.
잠깐만. 아빠가 챙겨줄 거야. 해줄게.
봐.
퍼줘.
필요해. 나 젓가락 필요해.
네?
아, 이렇게 먹는데.
이제 안에 부드러워요.
와, 와, 박수, 박수, 박수 쳐야 돼. 야, 야.
맛을.
여기,
여기 열이.
야, 그릇이 예술이야. 응? 깨져? 신생하다.
몰라. 나왔어. 그리고 할머니가 쓰러졌어.
어, 경찰 쪽에.
그래서 게임.
음. 야.
엄마, 엄마 게임 봐.
어, 근데 아직 경민이 형한테 자료 보내드렸는데 답변이 없어.
아니야, 그냥 이제 헤비타트래.
내가 이따가 한번 전화 통화 해봐야 될 것 같아.
아니야. 난 안 보여.
음, 음,
넌 놓고 봐.
음. 아니, 이미 한국은행에는 기금을 보내는 걸로 알고 있거든.
넌 놓고 봐. 하지 마. 아니.
그러니까 그건 한번.
바로 2층이 연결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오기만. 네.
가자.
내 이름 적을까요?
예.
내 이름은 마음인데?
아빠는 언제 왔어? 너 샀어?
왜 안 돼?
태연아.
여기가 라이트가 있으니까.
할머니하고의 지금 <laughs> 테이블 시간이야. 기태 언니 거 어떻게 알아?
고기 먹어봐, 니네. 이거, 어? 양념 다 먹어.
안녕.
이거요. 왜 앉아? 이제 뭐 의원이 달걀을
진짜 아름답다.
하는 게 로망이. 아, 여기 좋다.
그쵸?
이름 맞아요. 엄청 그래. 봐봐, 힘들라고 아까.
나는 못 잡아.
잡았어. 괜찮은데?
난 너를 사랑. 어머니 일로 와보세요.
응? 그거가 보이는 게 너무 신기해.
여기 이렇게 보고 그냥. 아버님 오세요. 아버님 오셔도 돼요.
이렇게 살짝 보이게.
아버님 여기 오세요. 네.
태영아, 일로 와.
동영상 둘, 셋. 꾸이꾸이 됐다.
밥 먹고 해.
아, 이것도 너무 짜증나. 이건 뭔데?
양.
난 얼굴이 뚱뚱해. 넌 물리치지 마. 난 얼굴 뚱뚱해. 너무 너무 자전거 빨리.